자, 오늘은 다이어트 영상을 제가 찍기로 했는데, 다이어트가 살과의 전쟁이 아니라 약물과의 전쟁이 되어버린 정다솜의 삼 주차 기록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를 결심한 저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사실을 접하게 됩니다. 똑같이 먹는데 몸무게가 원래 육십이로 알고 있었는데 저번 주에 육십칠이라 그랬죠. 칠십까지 찍었어요. 칠십 킬로그램. 그때 먹던 약은 엄청나게 약이 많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여기에 플러스 수면제 계열 다섯 알 더. 그러면 총 한 이십 알 정도를 먹는다라는 건데, 스무 알을 먹어도 잠을 자냐? 못 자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약이 증폭이 되면서 이, 우리 동네에 이제 선생님은 내가 항상 우울한 채로 오니까 우울증 약을 주셨어. 그 나의 모든 과거사를 아니까 우울증인 줄 알았나 봐. 근데 이제 약은 늘어가고 저렇게 이십 알을 먹는데 두 시간 이상 잠을 못 자는 거예요. 그럼 어떤 게 생기냐면 이렇게 수면제 계열을 다섯 알을 더 먹어. 만약 내가 열두 시에 잤다 치자. 두 시에 일어나요. 새벽 두 시에 이 공허한 방 안에서, 그리고 우리 집은 십 평이고 회사와 집이 다 이 십 평 안에서 이루어져 있어요. 방송도 이 십 평 안에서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경계가 애매모호한 상태에서 약만 계속 늘어가다 보니까 한 삼 개월 정도는 약발로만 살았던 것 같아. 우리가 약의 부작용하고 마약, 마약, 마약 이런 것도 있지만 항우울제와 여러 가지 이제 항정신과 약들이 나에게 굉장히 좀 피폐한 삶을 만들었다. 더 좋은 삶을 만들려고 그랬지만 피폐한 삶으로 만들었다. 그래서 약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약을 아예 싸그리 안 먹기 시작합니다. 바로 하루 새. 원래 그렇게 약 끊는 거 아닌 거 아시죠? 무식하게 저처럼 하지 마시고. 자, 근데 저는 그렇게 하고 싶었어요. 음. 아, 정 대표는 <laughs> 내 맘대로니까. 그래서 약을 중단을 했습니다. 단약 첫째 주는 어떠한 기분이 들었냐면 눈물이 절반이었습니다. 슬퍼서 엉엉 우는 게 아니라 그냥 눈물이 뚝뚝 떨어졌어요. 제가 그래서 이대로는 버틸 수가 없다. 내가 한 번에 단약을 하는 거는 내 자신이 버틸 수가 없다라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 잠이 없는 울음만 있는 세상에서 나와 두 번째 주는 제가 이 집에 오기 전 저를 칠 년 동안 주치를 해주신 분에게 찾아갑니다. 그리고 얘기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그분이 저를 뚜렷이 바라보면서 하는 말이, 너는 우울증 약을 이렇게 증폭해서 먹는 게 아니야. 조울증이야 라고 하더라고요. 너의 말에는 힘이 있고 너가 표현하는 단어나 이런 문체들을 보면 우울증에 걸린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면 울지 않으면서 이렇게 꿋꿋하게 제 상태가 지금 이렇고 단약을 한 지 일주일째가 되었습니다. 그렁그렁 하면서. <laughs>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손꼽는 여의도 성모병원의 원장님을 추천받아서 조울증에 대해서는 거의 우리나라 탑급이라는 선생님이 계세요. 근데 그분한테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아주 짤막하게 얘기해야 되죠. 왜냐면 대학병원은 하루에도 몇백 명을 보잖아요. 내 얘기를 조근조근 들어주지 않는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메모를 했어. 저의 삶입니다. 약의 삶. 스물두 살 처음으로 전철에 쓰러져서 과호흡 증후군이란 병명을 얻고 이 개월 정도 심한 공황 발작에 시달렸습니다. 당시 팍셀이라는 약을 복용하고 있었는데 동공풀립으로 일 년도 안 되어 약을 중지하고 응급약 알프라졸람이 있어요. 자낙스도 많이 처방이 되더라고요. 영 점 이오 그램을 증상 때마다 먹음. 자, 두 번째 약의 변화. 자, 스물다섯 살 어, 강사일로 불규칙적인 생활로 인해 알프람과 졸피뎀 처방을 받고 계속 복용을 했고요. 그때 졸피뎀은 저는 반알에서 한 알 이상은 먹지 않았습니다. 자, 세 번째, 서른 살 제가 응급수술을 받게 돼요. 면역력이 너무 떨어졌습니다. 그때는 이제 유통업체에 이제 영업직으로 있었는데, 아, 그 말이 안 되던데, 너무 힘들던데. 그래서 제 몸무게가 사십삼 킬로그램까지 빠졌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제 난소에 물혹이 생겼는데 그게 터지면서 주변에 혈관들을 다 건드려 버렸어요. 그래서 몸 밖으로는 피 한 방울 안 나오는데 몸속은 과다출혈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였냐면 수혈을 발등에도 막 맞을 정도로 수혈을 받으면서 응급실로 응급수술을 하고 나서 그때부터는 이제 공황장애가 심해졌어요. 왜냐면 진짜 죽음의 문턱을 가, 갔다 왔으니까. 찐 죽음 문턱. 어. 자, 렉사프로라는 이제 공황장애 환우들은 알 거예요. 음, 세로토닌 조절하는 거죠. 자, 오 밀리그램으로 시작해서 이십 밀리그램. 이십 밀리그램이 최대치예요. 거기까지 하면서 이제 그때는 이대 목동병원에서 처방을 받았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죠. 사업을 시작하고 집 사무실을 함께 겸용하여 정서적 불안감이 심해져서 이딴 형태가 된 겁니다. 그리고 몸무게도 칠십 더바리가 된 거지. 근데 첫째 주에는 이제 약 단약을 하면서 얼마가 빠졌냐면 정확히 칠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안 들어가던데 입안에? 입 안에 그 어떤 것도 넣지 못할 만큼 내 스스로의 잠복당했어. 지금은 어떠냐고요? 지금도 오십 퍼센트는 그래요. 다음 주에 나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단약하고 삼 주 차에 저는 그렇습니다. 음. 완전 단약했냐고? 음. 아까 얘기했듯이 엄청 유명한 조울증 의사님한테 갔다고 했잖아요. 거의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정신병원을 갔어요. 거긴 그냥 정신병동이야. 그러면서 나한테 이 주 정도 입원을 하라고 하더라고. 왜냐면 이 단약을 하면 내 또 혼자 살잖아. 그냥 막무가내 단약하면 나 죽을 수도 있다고. 음. 근데 난 죽진 않을 건데. <laughs> 아무튼 그분의 입장은 그랬나 봐요. 그래서 어, 뭐 진짜 유명한 정말 의왕시 엄청 큰 정신병원이 있어요. 거기 가서 처방을 받은 게 귀엽죠? 두 알? 그리고 요거 하나. 자기 전에 먹는 거야. 요거 되게 신기하다. 약 입에 넣으면 스르르 녹는다, 입안에서. 그리고 그분이 말씀하시기는 너는 죽지 않을 거야. 입원할 필요 없어. 대신에 이 주 동안 수면제는 찾아 먹자. 그리고 나머지 약은 다 단약하자. 그리고 조울증 약 추가하자. 이렇게 간 거예요. 음. 그래서 약물 다이어트가 돼서 지금 아무튼 육십삼 킬로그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빠지지 않았어요. 이 약 먹으니까 어떤 느낌이었냐면요. 내가 이십 알을 먹어도 두 시간밖에 못 자던 제가 정확한 약이었나 봐요, 나한테는. 삼 일 내리 잤어요. 잠만 잤어요. 자, 이제 삼 주차의 저예요. 좋아 보이죠? 머리도 자를 힘이 생겼어요. 첫째 주차하고 둘째 주차는 정말 카톡 할 힘도 없었어요. 그 누구와도. 그 누구와도 통하고 싶지도 않고 전화기가 울리는데 너무 무서운 거야. 이 전화기를 들 힘조차도 못 느낄 정도로. 근데 이제는 슬슬 나와서 다음 주에는 이제 복귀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정다솜의 복귀. 그래서 약을 다이어트 하기 전에 <laughs> 제가 그림도 야, 노력하지 않았냐? 이 정도면 정다솜? 어? 자, 이런 그림을 그렸어요. 이게 나고 외로운 정다솜. 내가 이 안에 있어. 그리고 둘째 주차에 그린 그림. 자, 둘째 주에는 선셋과 sunrise를 그렸지. 어두워지고 밝아지는. 약간 이런 아, 그래서 다이어트 영상이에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약물 다이어트를 하면서 살도 어느 정도 빠지고 입맛도 돌아요. 그 더 이상 빠지지 않죠. 이제 식단 열심히 해서 운동도 하고 좀 건강한 정신을 가지도록. 어, 건강한 정신? 일단 이 세계에 정상이라는 사람이 있을까? <laughs> 이 세상에? 한두 개는 정신병을 가지고 있다고 하잖아요. 여러분들은 무슨 병에 걸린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우리 오빠는 약간 결벽증 있어. 그리고 약간의 분노 조절 장애도 있는 것 같고. <laughs> 그런 눈으로 이제 가족을 만나니까 또 그렇게 보이더라. <laughs> 그렇습니다. 아, 이십육 분이 지나가고 있네요. 오늘 편집자님한테 이거 줄 건데 잘 정리 정도는 할 수 있겠죠? <laughs> 이 자막에 이 씨불탱 막 이렇게 써있는 거 아니야? <laughs> 어, 그렇게 바다를 찾아가는 거 아니냐고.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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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씨 이러면서. 근데 재밌는 게 또 우리 편집자님이 전도사야. <laughs> 그리고 지금 신학학교를 다니면서 목사가 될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때요? 편집자님의 의견도 한번 넣어봐요. 아, 근데 제 얘기는 이렇습니다. 하... 근데 유튜브 영상은 참 좋은 것 같아. 구독자 수가 몇 명 안 되더라도 영상을 올린 거를 내가 힘들 때 다시 보니까 피식피식 웃음이 나더라고. 아, 마, 나 저랬지 이러면서. 그래서 첫 번째 나의 영상에 보면 이 유튜브의 컨셉은 그냥 나다. <laughs> 정말 나로 정해서 다행인 것 같아요. 음. 궁금해요. 지금의 이, 이 모습이 내가 한 달 뒤, 아니면 일 년 뒤, 십 년 뒤에 봤을 때 어떨까? 음. 아무튼 오늘 이렇게 책 사이에 앉아서 영상을 찍으니 참 좋네요. 여러분, 그래도 우리 태어났으니까 잘 살아봅시다. 그리고 한 번쯤은 생각을 해봐요. 나의 이 날개짓이, 날개짓이 다 타인에게 위함, 위협이 되지 않는지 그거를 한 번은 돌이켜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음. 정말 제정신 차리고 본인 한번 돌아봐야 돼. 어. 난 돌아봤어. 난 정신병자야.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게 어떤 컨셉이었냐면 원래 그 할리우드 스타들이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이러잖아. 이렇게 자, 앉아서 이렇게 인터뷰하잖아. 아, 왜 사업을 시작했냐고요? 음, 선한 영향력들이 모여서 이 세계가 좀 달라지길 바랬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인터뷰 같은 <laughs> 영상을 하고 싶었는데, 음, 잘 나올지 모르겠네. 이거는 전도사님의 역할일 것 같습니다. I trust you. 자, 오늘도 조금 더 행복한 일이 많아졌으면 좋겠고요. 내일은 더 많았으면 좋겠고, 글피도 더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컷! 이상! 패닉세븐의 하대표였습니다. 핏! 정다솜.